예, 장두식 치매 예방 강사입니다. 이 세상에서 말을 아주 잘하는 사람이 누굴까요? 물론 어떤 사람은 뭐 장사꾼이라는 사람도 있고 사기꾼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. 근데 이 세상에서 정말 진실로 말을 잘하는 사람은 이 경청, 말을 남의 말을 잘 듣는 사람이 정말 말을 잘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말도 있습니다. 여기 그 내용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. 인간의 삶이란 결국 말하고 읽고 듣기다. 이 세 가지 중에 가장 어렵다는 것이 듣기다. 우욕 곡절 끝에 애플에 복귀한 스티브 잡스는 직원들에게 자신을 씨엘오라고 불러달라고 주문했다. 서양판 이청득심의 그 지혜다. 리더십은 바로 소통이며 경청은 소통의 전공 필수 과목이다. 여기서 경청이란 듣는 기술이 아니라 두 귀로 설득하는 기술이다. 말을 배우는 데는 이 년이 걸리나 듣기를 배우는 데는 육십 년이 걸린다는 데에는 다 이유가 있다. 여기서 육십 년이라고 그러면은 이순이 되겠죠. 이순. 지혜는 듣는 데서 오고 후회는 말하는 데서 온다. 이 이야기는 또 영국 속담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이 경청이라고 하는 것은 두 귀로 설득하는 기술이지만 또 귀명창이 또 소리꾼을 만든다. 예, 맞는 말입니다. 여러분들도 남의 말을 잘 듣는 경청을 하도록 노력하십시오.